예, 수능 특강 미적분 4단원 레벨 3 문제 좀 풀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영상들 나중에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난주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다 촬영을 해놓고 이번 주에는 편집만 좀 다 하고 3레벨은 좀 천천히 가려고 했는데 또 컴퓨터가 말썽을 일으키네요. 그래서 멍하니 좀 자괴감도 들고 그래서 멍하니 좀 있다가 도저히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일단 3레벨이라도 또 틈틈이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안 풀어봐서 제가 좀 느리더라도 죄송하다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미리 자본 들어가서 <laughs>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예, 그냥 코사인 파이 저기에다가 G를 넣으라는 거는 말도 안 되고 이거 미쳤네. 시작부터 잠시만요. 구간 나누는 수밖에 없죠. 일단 fx부터 구간 한번 나눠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즉 코사인 파이 x가 0보다 같거나 크냐 0보다 작냐. 코사인이니까 파이니까 2였고 이거네. 열린 구간 0. 일단은 요렇게만 한번 적어볼게요. Fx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즉 x가 뭐 물론 다른 범위도 있어요. 근데 지금 0, 2만 있는 거니까 x가 0에서부터 2분의 1 사이면은 코사인 파이 x가 0보다 크니까 2의 코사인 파이 x 되게 될 겁니다. 물론 같거나 작다라고 하셔도 상관없지만은 예, 그 다음에 x가 2분의 1에서 2분의 3파이면은 2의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x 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아니 파이 아니고 x가 2분의 3보다 2의 코사인 파이 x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일단 f prime도 가볼까요? 일단 뭐 얘가 뭐 아무리 내가 절대값 씌우는 것 가지고 그냥 식의 절대값 씌우는 것 가지고는 미분 불가능은, 이 불연속은 안 나오고요. F prime 한번 가봅시다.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파이 사인 파이 x e의 코사인 x 나오게 될 거고요. 범위는 똑같이 갈게요. 파이 사인 파이 x e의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파이의 사인 파이 x e의 코사인 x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X가 2분의 1 넣어주시면은 코사인 파이 x요. 죄송합니다. 여기도 파이 x요. X 대신에 2분의 1 넣어주시면 얘네들은 다 영승되게 될 거니까 1 되게 될 거고, 즉 2분의 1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파이 나오고 2분의 1에서의 좌극한 미분함수에 얘는 파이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파이 나오네요. 일단은 fx라는 놈 자체가, 그러니까 x는 얼마? 2분의 1일 때랑 2분의 3일 때 무조건 불연속이 나오는 애예요. 물론 여기에다가 물론 이거는 0에서 2 사이에서만, 근데 이건 x값이 0에서 2 사이지. 물론 그 다음에 2분의 5랑 2분의 7이랑 이런 데서도 다 불연속 나오는 애입니다. 즉 f의 g의 x라는 놈이 f의 g의 x라는 이놈이 x가 0에서부터 2 사이일 때 미분 가능하다라는 말은 이 gx라는 놈 자체가 2분의 1이랑 뭐 2분의 3이랑 2분의 5 같은 이런 애들을 갖다가 절대 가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걸 지나간다. 0에서 2 사이에 gx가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0에서부터 2 사이였다. Gx가 0에서부터 2 사이였다. 그러면은 gx가 2분의 1이 되는 x값들을 갖다가 포함하게 되는 거니까, 예, 그러면은 그 점에서 어떤 특점 GA가 2분의 1이었다라고 할 것 같으면 그 A에서는 얘가 미분 불가능하게 된다라는 거죠. 예, 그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GX 함수를 갖다가 제가 모양을 한번 잡아보자고요. GX의 치역 얘기하는 거거든요. 3ax의 제곱 더하기 a는 0에다 해주시면 a는 양수였던 거고 얘는 그러면 3번 타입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가 0이면은 0, 얼마? 마이너스 2a 더하기 1이라는 y값을 가지고요. 그 다음에 2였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2, 8a 더하기 2a 빼기 2a, 그래서 8a 더하기 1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뭐 그 다음에 뭐 의미는 없겠지만 1,1 지나고요. 아, 1,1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1,2를 지나니까, 왜냐하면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얘가 x가 지금 제가 0에서부터 2분의 1 요렇게만 잡아서 그렇지 2분의 1, 2분의 3에서만 불연속이 되는 게 아니라요. 아, 미분 불가능이 되는 게 아니라 2분의 3에서 2분의 5, 5일 때도 미분 불가능이 되고요. 2분의 7일 때도 미분 불가능이 되고요. 2분의 9일 때도, 즉 이런 애들을 다 포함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0에서 2 사이에서. 근데 이미 얘가 지금 y값 1이라는 걸 포함하고 있으니까 이때의 y값은 왜 f의 1은, 아, g의 1은 1이다. 이미 알고 있잖아요. 즉 gx 함수의 치역은 2분의 1에서 2분의 3 사이여야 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8a 더하기 1은 얼마보다는 2보다는 같거나 커야 되고요. 동시에 마이너스 2a 더하기 1은 아니 2분의 1, 그다음 2분의 3, 3, 3, 3. 미쳤다. 왜? 큰 값이니까. 그 다음에 얘는 동시에 2분의 1보다는 같거나 커야 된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즉 a는 요거 정리해 주시면은 a는 넘어가고 a는 4분의 1보다는 같거나 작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정리해 주시면은 a는 16분의 1보다는 같거나 작아야 됩니다. 즉 둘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a의 최대값은 2번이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답 체크만 좀 하고요. 예, 맞네요. <laughs> 답은 다 봐버렸다. 2, 3, 4래요. 아, 나 어렵다. 자, 2번이요. X축에 평행한 직선이 fx의 그래프에 접할 때, 즉 접선의 기울기가 0 나온다라는 얘기다. 그죠? 접점에, 자, 그럼 갑시다. 일단은 접선의 기울기가 0 나오는 f'x는 2t에 플러스 t sin t sin x 마이너스 5 코사인 x는 0을 만족시키는 이 x좌표를 gt라고 한다는 거예요. 즉 더하기 t sin gt 빼기 5 코사인 gt는 0이다. 음함수 미분법 또는 합성함수의 미분법 쓰라는 얘기인 것 같네요. 아이고야, 이게 미분 가능하다. 이것도 또 해야 되나? <laughs> 일단은 좀 쟁여 둘게요. 그러고 난 다음에 G알파는 6분의 파이래요. 이제 t 대신에 다 알파 넣으면 되잖아요. 즉 2알파 더하기 알파에 G알파는 6분의 파이, 즉 사인 6분의 파이는 2분의 1 빼기 5배의 2분의 루트 3이 얼마여야 한다? 0이어야 한다. 즉 2분의 5 알파는 2분의 5 루트 3이다. 알파는 그래서 얼마다? 루트 3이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럼 뭐 알파값 구했고 G prime 알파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이제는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양변 미분해 주시면은 2 더하기 사인 GT 앞에 거 미분, 이 아까 전에 둘 걸 더하기 G prime T T 코사인 GT 더하기, 아니 이게 아시죠? 다들 지금 제가 그냥 속미분 막 이런 거 다 복합적으로 하면서 하다 보니까 실수가 안 나기를 갖다가 바라면서 할 뿐입니다. 그냥. 예, 맞죠? 예, 이제는 그냥 알파 넣어주시면은 다시 아까 전에 사인 6분의 파이 되게 되니까 2분의 1이고요. 아우, 큰일 날 뻔. 더하기 G prime 알파 루트 3에 여기에다가 쓰라고 있구나. 알파. 그 다음에 코사인 6분의 파이니까 2분의 루트 3이고요. 더하기 G prime 알파 또 나오고요. 곱하기 5배의 2분의 1 0이어야 한다. 정리합시다. 2분의 3이고 2분의 5고 2분의 8, 즉 4 G prime 알파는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려나요? 그래서 G prime 알파는 마이너스 8분의 5였다. 요렇게 나오려나 봅니다. 이거에다가 루트 3 곱하니까 2, 2, 3, 4라고 했어요. 예. 아, 죄송합니다. 이거 사탕이 아니고 약이에요. 잠시만요. 역함수. 그 역함수의 미분법 할 건 알겠는데 분모 0 됐어요. 분자 0 돼야 돼요. 그래서 F의 B 더하기 G의 B는 0이어야 한다. 근데 FB 또 너무 잔인한데. A도 지금 B도 전혀 모르니까. 만약에 일단 그렇게 됐다고 치고요. 그 0분의 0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해야 될 건 로피탈을 썼다. 즉 G의 B 빼기 2분의 3분의. 근데 이것도 지금 문제가 있는 게 로피탈 한 번만에 되는지 안 되는지를 갖다가 모르는 거거든요. 요 밑에 걸 갖다가 미분해 주시면은 앞에 거 미분, 즉 G의 x 빼기 2분의 3에 더하기 앞에 거 강의 G'의 x 빼기 2분의 3. 여기에다가 b를 넣은 게, 즉 얘는 0 되는 건 알겠는데 얘가 0이 아니라는 보장이 없거든요. 그럼 만약에 얘가 또 0이라면 로피탈 두 번 써준 게 저 결과라는 건데, 일단은 요건 좀 써놓고 결정할게요. F''B 더하기 G''B. 푸, 이거 일 너무 많은데? B부터, 근데 B를 어떻게 찾아?
FB는 마이너스 G의 B. 와, 씨, 그냥 역함수도 아니고 역함수에다가 음수값 붙인 거라. 자, 잠시만요. 한번 가볼게요. A가 음수예요. Fx부터 먼저 한번 그려봅시다. 그러면 잠깐만. e의 ax는 e의 마이너스 ax로 두고 한번 이렇게 그려볼게요. A가 음수였던 거니까 이게 e의 ax가 되게 될 거고요. 얘가 e의 에이씨, 얘네들 나오면 안 뗐을 만한 게 나왔네. 제가 제일 싫어하는. 즉, 얘가 e의 마이너스 ax예요. 얘를 갖다가 넘겨주는 거니까 얘를 x축으로 만드니까 뭔가 이러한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되셨어요? 요게 fx 그래프예요. 그럼 얘기 좀 해봅시다. 얘를 갖다가 y는 x에 대해서 요렇게 대치를 해주게 되면은 뭔가 뭐 몰라요. 만날지 안 만날지는 뭐 제가 뭐 그림을 그린 것도 아니고 요런 형태가 되게 될 거거든요. 고등학교 교과정에서 좀 안 나왔으면 싶은, 왜 원함수와 역함수와의 교점의 좌표는 원함수와 y는 x와의 교점으로 교점 좌표로 구한다라는 걸 갖다가 망가뜨리는 이 형태. 아우 나 진짜. 예, 요 놈과 근데 얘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FB와 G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G의 B라고 하는 거는 이 그래프와의 교점을 갖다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잠시만요. 이 뭐가 빨간색이 파란색이 그거죠. 예, 파란색이었던 거니까 얘를 갖다가 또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뭐 아니지. 왜요? 빨간색을 갖다가 X축 대칭 한번 해볼게요. 왜 Y는 X에 대해서 대칭한 거니까 요렇게 요걸로 가겠습니다. 즉 요게 GX가 되게 돼요. 어찌됐든. 즉 얘네 둘의 교점, 즉 FB랑 마이너스 GB랑 같아지도록 해주는 B값은 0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B는 0이다. 그 얘기였나 보네. 되셨어요? 예. 그러면은 여기에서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갈게요. 요게 지금 파란색이 G예요. G. GX입니다. 즉 G에 내가 B 대신에 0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2분의 3 얘기하는 거거든요. 0 아닙니다. 예, 그 얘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0 아니니까 로피탈 얘는 두 번 써준 결과가 아니라 한 번 써준 결과가 요렇다. 요 얘기를 갖다가 합니다. 왜 분모가 0이 아니었던 거니까 이번에는요. 와, 징글징글하다. B는 0이에요. 그래서 뭐 나머지는 다 쓴 것 같습니다. 둡시다 그냥. 예, 그래서 몰라. 저 이거 만약에 이거 지운 게 지금 잘못이면은 잠시만요. 혹시라도 요거 죄송합니다. 위에 쓸 데가 없구나. 밑에다가 여기에다가 잠깐만 좀 옮겨 놓고, 이거 아니죠.
여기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돌아와서 혹시라도 필요하면은요, 이게 되돌리기로 안 되더라고요. 아이고야, 님이 그러면 약간 식을 간단하게 할까요? 뭐 굳이? 그러면은 그냥 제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g의 마이너스 2분의 3 분의 <laughs> 이것도 또 환장하겠는데 f prime 0 더하기 g prime 얼마? 0. 이 값을 갖다가 또 구해야 되겠네요. 잠시만요. G prime 0이야 뭐. 얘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한 거는 맞으니까. 예. F prime 0을 갖다가 역수 취합시다. 예, 그렇잖아요. 그냥, 예, 뭐 아무튼. 그러니까 fx와 gx가 이렇게 만나는데 fx의 요때의 접선의 기울기가 만약에 2분의 1이었으면 gx의 요때의 접선의 기울기는 2가 되게 되는 거잖아요. 예, 그냥 그런 식으로 가겠다라는 거죠. 와, 일단 g의 마이너스 2분의 3부터 또 구해야 되겠네요. G의 마이너스 2분의 3은 나 모르겠으니까 k라고 둘게요. 즉 fk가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는, 즉 2의 ak 빼기 2의 ak분의 1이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는 2차 방정식 나오겠죠. 즉 2의 ak의 제곱이고요. 빼기 1 빼기 2분의 3 2 곱해줍시다. 2고요. 더하기 3배의 2의 ak고요. 그 다음에 빼기 2는 얼마다? 0이다. 2, 1, 1, 2에 <coughs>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1 붙이면 딱 조식 나오겠네요. 즉 2의 ak는 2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려나 보네요. 즉 k는 ak는 ln 2 마이너스, 그러면 k는 a분의 마이너스 ln 2 이렇게 갑시다. 아이고야, 마이너스 a분의 ln 2로 이렇게 갈게요. 그 다음에 f prime 0도 f2 prime도 해야 되겠네. F prime부터 먼저 한번 가봅시다. <laughs> a2의 ax고요. 더하기 a2의 마이너스 ax고요. F2 prime은 a제곱 2의 ax고요. 마이너스 a제곱 2의 마이너스 ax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0 넣어주시면 여기는 2a가 나오겠네요. 얘는 역수예요. 2a분의 1 요렇게 나오겠고요. 같은 교점에서의 y는 x의 뒤집힌 기울기가 되게 될 거니까. 자, 이제 여기에다가 또 2분의 3을 넣으라고. 잠깐만요. 정리합시다. 왼쪽부터. 즉 a분의 마이너스 ln 2고 그 다음에 2a분의 4a의 제곱 더하기 1.
마이너스 2 ln 2 분의 4a 제곱 더하기 1. 잠시만요. 예, 요게 4a의 3승 4a 제곱 더하기 a에다가 a 곱해준 요놈과 2배의 f prime 2분의 3과 같다. 아이고야 힘들다. 어우, 여기에 1이요. 예, 1이고 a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고 얘 같고, 즉 마이너스 ln 2분의 1은 f prime 2 prime 2분의 3분의 얼마와 같다? a와 같다. 예, 여기에다가 그러면 2분의 3 넣읍시다. 즉 a제곱에 2에 2분의 3a에 빼기 a제곱에 2에 마이너스 2분의 3a, a제곱에 2에 2분의 3a 빼기 2에 마이너스 2분의 3a, 즉 a에 2에 2분의 3a 빼기 2에 마이너스 2분의 3a, 요렇게 약분 하나 돼서 요렇게 남겠네요. 아, 이거 좀 되게 별론데. 그리고 마이너스 있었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요. 예, 그거는 제가 못 봤네요. 이제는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a 곱하기 2에 2분의 3a 빼기 2에 마이너스 2분의 3a는 ln 2다. A가 ln 2면 되는 건가요? 이거 지금 제가 2에 2분의 3a 묶어낼까? 2에 마이너스 2분의 3a 묶어내면은 a에 2에 마이너스 2분의 3a에 2에 산으로 가는 느낌인데 빼기 1인데 이게 ln 2가 된다. 아, 찾아야 되는데 이거 이 관계식에서 또 이거는 그냥 죄송해요. 지금은 시간 너무 그거 하니까 저 그냥 넣어서 찾으려요. 넣어서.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 a가 만약에 마이너스 3분의 2 ln 2였다라고 하는 마이너스 3분의 2 ln 2에 그러면은 얘는 지금 약분 약분 되고 그래서 얘는 2분의 1이고요. 빼기 얘 같은 경우는 약분 약분 플러스까지 약분 돼가지고 2가 되게 되는 거거든요. 즉 얘는 마이너스 3분의 2 ln 2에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 요렇게 나오게 되니까 ln 2가 되게 돼주는 요 놈이에요. 이거 저 죄송해요. 이거는 진짜로 저도 이걸 갖다가 지금 묶어내 가지고 다시 찾는 거는 솔직히 좀 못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상수 a의 값은 여기 왜 a 값 중에 넣어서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ln 2 넣으면 당연히 안 되는가? 아, 뭐 안 되겠죠. 일단 그걸 희망으로 가지고 싶었는데 마이너스 ln 2에 그러면은 2에 왜냐하면은 마이너스 즉 2에 ln 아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 ln 2가 이렇게 되게 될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승 또 들어가 가지고 사라지고 이거는 너무 너무 아닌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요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죄송해요. 그리고 이 3번 같은 문제는 진짜로 그냥 역함수 중에서 제가 포기하라고 하는 역함수거든요. 그러니까 아, 뭐 물론 이거는 안 씁니다. 원함수와 역함수와의 교점은 원함수와 y는 xy의 교점이다를 쓰는 그래프는 아닌데 역함수를 그래프로 그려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 문제는 저는 아예 포기하라고 해요. 그냥 이것까지는 진짜로 이건 너무해. 좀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냥 마무리가 좀 더러워도 그냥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